다시, 다시. 하나, 둘, 셋, 넷.
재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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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 할까?
크게.
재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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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처럼 재근 몽고간장 재근 빨간모자 재근 노란 잠바 재근 오아시스 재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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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빨 빠진 재근 끝.
와, 오재근 씨.
예.
야, 이 노래 히트 칠 것 같은데요. 오재근 씨 다시 한번 해주세요.
아이, 하지 마세요.
아니, 한 번만 더 하세요.
부끄럽잖아요.
아, 오재근 씨 춤 한번 추면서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아, 우리 저래야 돼.
오재근 슈퍼스타 됩니다.
저기.
아니 왜 내 옆에 와서 해 근데?
아, 병철이라 생각하고, 병철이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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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시작.
테이크. 자, 레디, 액션!
또, 재근, 재근, 재근. 우리나라 재근, 오아시스 재근, 빨간모자 재근, 노란 잠바 재근, 몽고간장 재근, 처음처럼 재근, 이빨 빠진 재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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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.
아까 우리나라 없었잖아.
와. 오재근 씨, 분명히 성공합니다.
예. 아이, 부끄럽게 왜 그래. 아, 작업 좀 합시다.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오재근 씨, 알았어요.
작업 좀 하자고요.
예, 예, 알았어요.
이걸 해야 우리가 쌀도 사 먹고,
아, 예, 예.
오, 이 작업을 위한 열정.
오징어 젓갈도 사 먹고, 콜라도 사
아, 예, 예, 예.
세계 최고가 돼야지.
먹고. 언젠가 세계 최고가 되죠.
이게 세계 최고가 되는 게 중요하지.
난 포기하잖아.
아, 예.
인간들아, 적어도 인간이어야 한다.
빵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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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샹.
빵상 이모. 아, 빵상 이모가 나한테 메시지를 줬어.
아, 예, 예.
뭔가 자극을 주기 위해서 내가 빵샹 얘기하는 거야.
어허, 빵상. 노숙자 재근. 동춘과 오재근과 김태훈이와
와, 씨.
이 사이트라니?
와.
넌 왜 그러니?
어,
넌 왜 그러니?
아, 오재근 씨, 오늘 고마웠어요.
Thank you. 다음에 옵시다.
예, 아, 쿨하다, 쿨해.